초등 영문법 한 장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단위 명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명사는 구분을 할 수 있었죠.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는 하나이냐, 두 개 이상이냐로 구분을 했습니다. 단수일 때는 a나 an을 명사 앞에 사용해 주었고, 복수일 경우에는 명사 뒤에 s나 es를 붙여 사용합니다. 셀 수 없는 명사는 고유명사, 물질명사, 추상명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물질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이지만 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위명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액체류를 살펴볼게요. 액체류를 종류를 먼저 써놓겠습니다. 커피, tea, soda, milk, juice. 이러한 액체류는 이러한 액체를 담는 그릇이나 용기를 사용합니다. 차가운 음료는 glass, 따뜻한 음료는 컵, 캔 음료는 캔, 팩 음료는 carton, 그리고 병이나 페트병류는 bottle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물 한 잔의 경우는 a glass of water, 커피 한 잔, a cup of tea. 탄산음료 한 캔, a can of soda. 우유 한 팩, a carton of milk. 주스 한 병, a bottle of juice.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를 단위명사라고 합니다. 단위명사는 셀 수 있으며 그래서 복수형이 가능합니다. 복수형을 한번 써볼게요. Glasses, cups, cans, cartons, bottles. 물 두 잔, two glasses of water. 커피 두 잔, two cups of coffee. 콜라 세 캔, three cans of soda. 우유 네 팩, four cartons of milk. 그리고 주스 다섯 병, five bottles of juice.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단위 명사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어를 써 놓을게요. Pizza, cake, furniture, music, paper, blanket, bread, chocolate, gold, soap, sugar, rice, honey, jam, pickles, grapes, bananas, 이런 것들을 세는 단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치즈나 피자는 슬라이스를 이용합니다. 케이크나 가구 등은 piece를 사용합니다. Paper는 sheet, 빵은 loaf, 초콜릿 bar, 설탕이나 쌀 bag, 꿀이나 잼은 jar, 포도나 바나나는 bunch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a slice of cheese, a piece of cake, a sheet of paper, a loaf of bread, a bar of chocolate, a bag of sugar, a jar of honey, a bunch of grapes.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도나 바나나나 피클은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복수형을 사용합니다. 나머지는 단수형을 사용합니다. 이 외에 수학적 단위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Centimeter, inch, kilogram, liter, pint, foot, 복수형인 feet, yard 등등등 수학적 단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단위명사라고 합니다.